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에, 여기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N one plus of 또는 N one plus of an plus N two, 이것은 엔원과 같은 N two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여기 예를 보면은 a mountain of a wave 그러면은 mountain이 여기 엔원이고 어, wave가 엔투지요. 그러니까 아, 엔원과 같은 엔투니까 아, 산더미 같은 파도. 어, mountain of a wave 그러면은 산더미 같은 파도. 어, 이런 예문을 스무 개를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십칠 번도 보면은 a boy of a teacher 그러면 소년 같은 선생님. 십팔 번도 보면은 that idiot of a maid, 그 얼간이 같은 마녀. 어, 이런 것 스무 개를 한번 여러분과 같이 알차게 학습을 해보죠. 자, 먼저 보카 스무 개 모음이 나와 있네요. 전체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음, a pig of a fellow, 돼지 같은 녀석, 이런 식으로 해서 여덟 개가 저기 나와 있죠. 자, 대충 한번 훑어보시고요. 자, 다음 볼까요? 저 구 번부터서 십육 번까지 궁전 같은 집 그러면 a palace of a house. 자, 그 다음 십육 번 음, 과묵한, 입이 무거운 사람. 자, 그 다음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이렇게 해서 스무 개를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별해서 개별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일 번부터 십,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팔 번 음, 쭉 보시고요. 자, 개별화해서 학습을 해볼까요? 자, 일 번 a pig of a fellow, a pig of a fellow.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A pig of a fellow. 여기 보면은 엔원과 같은 엔투죠. 엔원과 같은 엔투니까 a pig는 돼지 같은, 돼지 같은 fellow 사람, 그렇게 번역하면 되겠죠. 자, 돼지 같은 녀석. 아, 이 번도 a brute of a husband. brute는 짐승이죠. 이렇게 짐승 같은 남편. 자, 여기 나온 것처럼 엔원과 같은 N two. 여기 brute이 엔원이고 어, husband이 엔투니까 N one 같은 N two. 자, 짐승 같은 남편이죠. 자, 그 다음 쭉 한번 볼까요? 삼 번 a devil of a husband 또는 어, a devil of a wife죠. devil은 악마죠. 그러니까 악마 같은 husband, 악마 같은 wife. 자, 그렇게 되겠죠? 악마 같은 남편, 악마 같은 아내죠.
사 번 That fool of a Kim. That fool of a Kim. 그러면 저 바보 같은 김씨죠. 저 바보 같은 김씨. 자, 오 번 A swan of a hat. 예, swan은 백조죠. 백조는 하얗죠. 그러니까 여기에 a swan이 엔원이고 a hat이 엔투니까 아, 엔원과 같은 엔투. 자, 해석을 해보세요. 자, 해석됩니까? 자, 백조같이 흰 모자죠. 백조같이 흰 모자. A boy of a captain. A boy of a captain. A boy가 엔원, a captain 엔투니까 아, 엔원과 같은 엔투. 어린이와 같은 선장. 음, 어린이와 같은 선장. 칠 번 A saint of a man. A saint of a man. 예, 성인 같은 사람, 성인 또는 부처님 같은 사람. 여덟 번째, a baby of a woman이죠. A baby of a woman. 아기 같은 부인. 아기 같은 부인. 자, 이제 구 번부터서 어, 십육 번까지만 볼까요? 자, 구 번부터 십육 번까지 쭉 한번 살펴보세요. 어, 뭐, 가무한 사람, 뭐, 입이 무거운 사람 등등 있네요. 자, 개발해서 한번 볼까요? 궁전 같은 집. 예, 궁전 같은 집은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A palace of a house. A palace of a house. 양 같은 소년. 음, 양 같은 소년. A lamb of a boy. A lamb of a boy. 이때 lamb, lamb. 이 B는 소리 안 나서 안 나죠? A lamb of a boy죠. A lamb of a boy. 예, B가 silent죠. 십일 번 곰 같은 사람. 어, 곰 같은 사람. A bear of a fellow. A bear of a fellow. 바보 같은 사람. 바보. 바보 같은 사람. A goose of a fellow. A goose of a fellow. 여기 goose가 아, 바보 같은 사람, 바보라는 뜻도 있어요. 어, 거위라는 뜻도 있지만은 천사 같은 부인, 천사 같은 부인. An angel of wife. An angel of wife. 천사 같은 부인. 그런 악마 같은 사람, 그런 악마 같은 사람. That devil of a man. That devil of a man. 십오 번. 우리의 바보 같은 하인. 예, 우리의 바보 같은 하인. Our idiot of a servant. Our idiot of a servant.
십육 번 과묵한 사람, 즉 입이 무거운 사람. 이것은 an oyster of a man, an oyster of a man. oyster는 과묵한 사람이라는 그런 뜻도 있어요. 자, 이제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보죠. 마지막이지요. 자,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봅시다. 자, 개별화해서 봅시다. 십칠 번. A boy of a teacher. A boy of a teacher. 자, 여기 a boy가 N one, a teacher가 N two, 그러니까, 아, N one과 같은 N two, 그러니까 소년 같은 선생님. 소년 같은 선생님. 십팔 번. That idiot of a maid. That idiot of maid. 그러면 그 얼간이 같은 마녀. 그, 이때 idiot은 그 바보죠, 바보. 아, that idiot of a maid. 그 바보 같은 마녀 또는 그 얼간이 같은 마녀 같은 뜻이죠. 십구 번. The bead of an eye. The bead of an eye. 구슬 같은 눈. Bead가 구슬이죠. 아, the bead of an eye. 구슬 같은 눈. 자, 이십 번 이제 마지막이네요. A lamb of a boy. A lamb of a boy. 양 같은 소년. 양 같은 소년이죠. 아, 수고들 하셨습니다. The end. 수고하셨어요.